풋볼멘토스쿨.
물기 있을 때 말 안 해도 알지? 발목 딱 고정해가지고 딱딱 대주기만 하면 돼. 알겠지? 발목 고정 안 되면 다 빠진다. 알겠지? 나도 같이 할 거야. 헤이, 리턴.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헤이. 헤이, 리턴. 아유, 나 계속. 아, 어쩐 일인지 생각난다, 이제.
오늘 뭐 찍어야 돼가지고.
갑자기?
우리 풋볼멘토스쿨 구독자 2000명 넘은 거 알아요?
아, 이사님한테 어저께 들었어요. 2000명
이벤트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벤트? 일단 그거는 훈련을 끝나고 지금 외국에서 있던 제자들이 와가지고
아, 외국에서요?
거의 포르투갈에 있는 선수도 있고 미국에 있는 선수도 있고 이제 고등학교 선수도 있고. 일단 훈련 끝나고 그러면 얘기하시죠.
알겠습니다.
얘들아, 바로 경합할 거다. 스트레치 길게. 안녕하세요. 훈련 끝나고 지금 막 사무실에 들어와서 앉아 있습니다. 일단은 저희 멘토스쿨 구독자 2000명 돌파 기념 영상을 찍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1000명 때도 말씀드렸지만 구독자 2000분이 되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이벤트 선물은 첫 번째 한 분은 제가 또 신는 미즈노 풋살화, 또 한 분께는 제가 입는 미즈노 상의나 뭐 추리닝 세트를 상의해서 이제 선물을 드릴 건데요. 자, 문제 바로 들어갈게요. 문제는 풋볼멘토스쿨 감독, 제 이름이죠. 풋볼멘토스쿨 감독 이름 맞추기입니다. 이것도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저희 영상 보시면 항상 저희 PD님께서 달아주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또 이번에도 좋은 상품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저희 이벤트 참여 방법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참고하시고 이벤트 잘 참여해 주셔서 좋은 상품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다시 한번 저희 멘토스쿨 구독자분들께 너무나 감사하다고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올해 이 영상을 찍을 때 구독자를 빨리 늘리자 그런 취지보다는 항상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조금 더 쉽게 우리 이제 아마추어 분들, 또 이제 축구에 관심 있는 분들, 유소년들, 이제 막 축구를 시작하는 친구들 축구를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나름 노력을 해서 열심히 영상을 찍는다는 마음으로 찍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구독하시는 분들도 빠르게 이제 많아지셔서 그 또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뭐 앞으로 저희가 3,000명, 4,000명, 5,000명, 뭐 10,000명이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없겠지만 그런 구독자 수에 구애받지 않고 성심성의껏 열심히 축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축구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께 축구인으로서 조금 더 정확한 축구를 가르쳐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영상을 열심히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항상 풋볼멘토스쿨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